메타그룹의 한국총괄 대표 소영수입니다.
어, 맞아, 맞아. 귀여워.
제 이제 컨셉이 바뀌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번 주부터 바뀌었으니까 이제 그건 옛날 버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강원도까지 전국에서 새벽 공기를 가르며 참석해 주신 메타에프 그룹의 모든 직급자 여러분들 감사드리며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신년회를 개최해 주신 우리 강한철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어제부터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임직원과 모든 스태프 여러분께도 모든 직급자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메타에프 그룹은 작년 2025년에는 그동안 활발하게 운영 중이던 동남아 글로벌 자회사들을 통합하여 메타패시티를 우리 회장님이 설립한 지 약 4년여 만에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에다가 메타에프 그룹 모회사를 작년 10월 20일 날 설립을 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전 세계 글로벌로 명실상부한 전 세계 블록체인 게임 회사 최고를 향해서 붉은 말의 기운으로 질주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첫째, 메타에스 토큰 안전 판매를 이뤄낼 것이며, 둘째, 블록체인, NFT, AI, AR, VR, 홀로그램 기술을 하나로 융합해서 전 세계 최초로 블록체인 게임을 완성하는 세계 최초의 회사가 될 것입니다. 셋째, 메타 에이스 온라인 게임이 2월 말 정도면은 필리핀 파코 정부로부터 승인이 나올 것이며, 또 이를 기반으로 플랫폼이 오픈되며, 네 번째, 메타 패스티드 레이싱의 필리핀을 기반으로 전 세계 글로벌 마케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원년이 될 것이며, 이 메타 패스티드 레이싱은 세계화됨으로써 모든 여기에 계시는 마주 회원님들이 삶이 윤택해지는 그러한 첫 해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모든 여기에 모이신 직급자 여러분들은 메타에스 토큰 완판을 위하여 one team one voice로 하모니를 이루어서 전 세계에 우뚝 서는 우리 메타F 그룹을 완성해가는 모든 직급자분들이 주축돌이 되는 그런 신년회를 여기서 다짐하는 오늘이 출발선이 저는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신년사는 축사는 짧게 하는 게 좋죠?
네.
마지막 여기 모든 직급자분들과 제가 구호를 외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구호를 외치면서 축사를 가름하고자 합니다. 제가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다 하고 먼저 외치면 여러분들은 이 2020년 병오년 붉은 말해 적토마해를 우하하 가장 크게 웃는 광천배수를 하시면서 합창을 하시면서 시작하는 그런 신년회가 되기를 저는 기원하면서 제가 먼저 선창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다! 우하하!
힘찬 격려 박수 바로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